네, 페이지 몇 페이지죠? 사십구 페이지 이 번 올포 올림포스 고난도 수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y절편이잖아요. y절편이니까 접선의 y절편이잖아요. 요걸 내가 한번 바로 써볼게요. 그러면 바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또 내가 친절하게 써보면은 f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에프티는 y가 얘가 뭐가 되는 거죠? 접선의 방정식이에요. 이거 나 가고 나서 꼭 복습하셔야 돼요, 이거. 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y절편을 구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되죠? 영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t 곱하기 f prime t 플러스 ft 얘가 뭐가 되냐면 gt가 돼요. 그렇죠? 얘가 지티가 되니까 지티를 그러면은 직접 구할 수 있겠네요. 뭐냐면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t를 해주고 그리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티의 삼 승 플러스 팔 티 제곱 어, 플러스 t가 되는 거죠. 그쵸? 아, 마이너스 t잖아요. <laughs> 도와주세요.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에프티니까 t의 삼 승 마이너스 사 티 제곱 플러스 t가 되는 거니까 슝슝 사라지고 얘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 티의 삼 승 플러스 사 티의 제곱이 얘가 지티라는 함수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어, 지티라는 함수가 이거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은 얘가 뭐가 나오는 거죠? 이 집어넣으면 도와주세요. 팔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사니까 십육. 빵이네요. 그쵸? 이거 빵이네요. 그러면은 이 집어넣었을 때 빵이고 그리고 뭐, 뭐 어떻게 생기겠죠? 어떻게 생기고 에이티 플러스 비인데 얘하고 얘가 미분이 지금 가능해야 되니까 얘가 여기 이 라인에서 스무스하게 가야 되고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는 에이비잖아요. 지금 미분이 가능하도록 하는 에이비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이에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t에다가 이를 집어넣게 되면 얘가 영 나왔잖아요. g, 어, 이가 영이었잖아요. 그럼 여기도 뭐가 되는 거예요? 이에이 플러스 b가 뭐가 되는 거죠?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네, 되는 거죠. 납득이 될까요? 그리고 어, 한 번 미분했을 때의 계수도 어떻게 되는 거죠? 똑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왼쪽 여기에 미분 계수는 뭐가 되냐면 a가 되는 거죠. 바로 납득이 되는 걸까요? 지금 a가 되는 거. 이거 나 가고 난 뒤에 꼭 보셔야 돼요. 네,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플러스 팔 T가 얘가 미분한 거잖아요. 얘하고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지금 똑같아야 되는 건데 여기다 이 대입해야 되는 거죠. 이 대입하면은 사, 마이너스 이십사에다가 플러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팔이네요. 그러니까 A가, A가 마이너스 팔이기 때문에 어, A가 마이너스 팔이면은 마이너스 십, B는 십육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답은 팔이라는 결론이 나오겠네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조금 어렵네요. 앞에 내용하고 섞여 있어가지고 이거는 근데 너무 전형적이고 뻔한 문제여가지고 예. 아무튼 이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